일반 회사처럼 프로필만 오케이 되면 전화번호 주고 나면 아무 개입도 안 하는, 그렇게 해서는 결혼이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면 교제기간이 그 가입기간 안에 포함되냐고. 답은 포함된다예요. 그러면 깜짝 놀라셔서 어머, 그러면 일 년에 몇 명 못 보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밖에서 만날 때는 대략의 그 프로필을 듣고 어, 학교, 뭐 직업, 뭐 나이, 뭐 키 크고 뭐 멋있어, 뭐 이런 정도 얘기 듣고 아버지가 뭐 사업하신대, 이 정도만 들어도 굉장히 자세히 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때요? 서로 만났을 때 주로 나이나 학교나 직업 정도는 알고 만나면서 첫 만남에서 괜찮으면 교제하면서 슬슬 파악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참 물어보기가 힘들어요. 남자분이나 여자분 본인이 스스로 얘기하지 않는 이상, 예를 들어 아버님은 어떤 직장 다니셔요? 또는 뭐 자기는 연봉이 얼마나 돼? 또는 뭐 학교는 뭐 예를 들어 단국대인데 뭐 지방 캠퍼스야? 아니면 연주인데, 연대인데 원주 캠퍼스야? 뭐 이런 거 못 물어보잖아요. 그리고 컴퓨터 회사다, 아이티 회사다. 그런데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어, 그 다음에 본인이 주거 계획이 어떤지, 결혼하고 나서 주거 마련하는 계획이 어떠한지, 아버님이 하시는 일이라든가 특히 그 집안의 재력이라든가 이런 거를요, 연애를요 육 개월 일 년을 하고 나서도 여기 와서 상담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교제하다가 헤어지고 나서 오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어떤 분을 정도를 만났나 이렇게 파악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다들 거의 모르세요. 아버님이 뭐 부산에 계신데요. 뭐 부산에서 어떤 일 하셨나요? 그러면 몰라요. 뭐 그냥 조그맣게 사업하는 것 같아요. 그게 자영업인지 그야말로 운수업이다. 그러면 그게 개인 택시를 하는지 덤프트럭 하나인지 정말 운수회사가 큰지 전혀 모르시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어, 제가 가끔 가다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주변 소개인 경우는요, 둘이 필이나 코드만 맞으면 막 진도가 나가. 근데 그거는 감성적으로 막 진도가 나가는 거지, 결혼에 필요한 실제적인 현실적인 조건을 모르고 눈 감고 달려가는 것과 비슷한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제가 그때 눈이 멀었었나 봐요.
눈을 멀고 안 보고 어, 저기 하시면 어떻게 결혼에 성공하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어, 우리가 자세하게, 특히 이 노블레스 회사 상류층 결혼정보회사에서는요, 본인뿐만 아니라 집안에 관해서까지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려요. 예를 들면 뭐 몇 년생이고 키는 어떻고, 그 다음에 학교는 분교냐 본교냐, 어느 학교에 무슨 과를 나왔고 몇 년도 졸업이고, 현재 직장도 삼성 계열사가 아니고 삼성 어디다, 이렇게 딱 정확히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연봉도 얼마고, 그 다음에 그분이 본인이 가진 동산과 부동산 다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부모님의 학벌, 부모님이 하셨던 일, 현재 하는 일, 그 집안이 고향이 어딘지, 종교가 어떠한지, 형제지간이 있으면 어느 학교 나와서 어떤 일하고 결혼을 했으면 어떤 배우자랑 했는지, 특히나 아버님의 그 직업과 특히 그 재력 있죠. 그런 걸 다 자세히 말씀드리거든요. 따라서 그분에 대한 아웃라인은 다 알고 만나시는 거예요. 그런데 천만 우리가 맞춰드리는 건 맞춤 밥상을 차려드리듯이 그분에 대해서 다 알게끔 하드웨어적인 조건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왜냐하면 결혼에 실수가 있으면 안 되니까 아무나 안 만나고 희망하는 조건 안에서 플레이그라운드를 제가 펼쳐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첫 만남에서 어, 필이, 이미지나 느낌이 내가 좋아하는 이상형이 아니다. 그러면 땡! 그런데 만약에 어, 호감이 간다. 그러면 애프터로 넘어가거든요. 애프터가 된 상태에서는요, 두세 번, 서너 번 여기서부터 데이트를 하는 거거든요. 서로 코드가 맞아야 되잖아요. 제가 차려드리는 건 조건이었다면 여러분이 인생에 절대 실수 안 하게 희망하는 조건의 사람들을 만나게 하는 거지만, 우리가 조건만 보고 결혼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첫 만남에서 필이 좀 호감이 간다. 그러면 애프터로 넘어가서 데이트를 몇 번 하면서 대화가 되고 성격이 맞는 듯 하면 이제 교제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요 교제가 들어갈락 말락 할 때 저희가 본인뿐만 아니라 집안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상세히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궁금한 게 있으면 저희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근데 예를 들면 어, 이 남자분이 의사인데 어, 저기 어느 정도나 요구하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 아, 이분은 뭐 열세 같은 건 크게 요구 안 하는데 일반적으로 밖에서 하듯이 집은 반반 같이 얻었으면 좋다고 하네요. 우리가 알아보고 말씀드렸을 때, 어, 저는 집 반반 못 얻어요. 그러면 우리가 첫 만남에서 지금까지 몇 번밖에 안 만났잖아요. 크게 정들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예쁘게 헤어지시고 또 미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여성분은 우리한테 요구하는 거죠. 저는 꼭 전문직이 아니라도 돼요. 집 하나는 꼭 가능한 남자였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전세금 반도 할 수가 없거든요. 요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예를 들은 거고요. 더군다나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분은 아주 까다롭게 아들이 둘인데 이 사람이 첫아들인데 재산을 반반씩 꼭 같이 나눈대요. 요런 거는 좀 유동적이라 우리가 물어봐도 그 엄마도 좀 황당한 얘기이긴 하겠죠. 특히나 이제 전문직 같은 경우는 얼마나 혼수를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진도가 밖에서는요, 일 년, 이 년, 삼 년 막 만나다가 의사고 변호사고 회계사고 해서 만나다가 저쪽 남자 쪽에서 너무 과도하게 얘기해 갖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한테 하시면 그런 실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가입할 때도 우리는 그렇게 열쇠 같은 거는 어, 과도하게 못 해준다. 그러면 과도하게 열쇠를 원하는 분들 자체를 안 해요. 그런데 아까는 그 얘기했던 분은 저, 자기는 전세도 못 얻는데 <laughs> 아무리 그렇게 좋은 의사라도. 그래서 어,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전문직 인재는 안 보고 자기는 집 하나 있는 엘리트군으로 선회를 하겠다고. 그러면 저희가 또 그거에 맞춰서 드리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교제가 밖에서는요, 그냥 대충만 알고 만나서 육 개월, 일 년을 사귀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파악하고 그 집안에 대해서 파악하고 그 다음에 결혼 시에 상대방 집안이 어느 정도 원하는지를 파악해야 되니까 여성분 혼자서 그거를 감아서 결혼으로 하기까지 파악하기도 힘들고 너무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육 개월, 일 년 걸렸다가 나폴레온 이야기처럼 이산이 아닌가 봐 하고선 또 돌아오고, 또 다른 분 사귀었다가 이산도 아닌가 봐 하고 돌아오고, 그러면서 나이가 들거든요. 근데 우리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에서는요, 처음에 이런 것들은 한 그분을 첫 번째 만난 분이든 열 번째 만난 분이든 그분하고 만나서 거의 두 달 이내에 헤어지지 않으면 다 결혼으로 가요. 당장 결혼한다는 뜻이 아니고요. 결혼을 전제로 양가 허락하에 따다딴딴 이렇게 한 스텝 한 스텝을 밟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깨지려면 거의 다 두 달 이내에 깨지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명만 꼭 보는 게 아니라 두 명 볼 때도 있거든요. 그죠? 화살을 과녁을 향해서 계속 쏘는 거잖아요. 따라서 결혼정보회사에서 요 교제기간은 가입기간 중에 포함되고요. 그렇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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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제를 해도요. 보면은 일 년 평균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로 미팅하기 때문에 횟수제보다 레벨도 몇 배 높고요. 그 다음에 횟수도 두 배, 세 배가 많은 게 현실입니다. 자, 여러분들 가입 기간 중에 교제 기간이 포함되나 여러분 궁금증 풀리셨나요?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에는 가입 기간 중 교제 기간이 포함되면서도 사실적으로 미팅하는 거 보면 어, 일반 회사 하셨던 분들은 그래요. 와, 겁나게 많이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교제 기간 때문에 포함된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 궁금하신 것들은 커플 매니저나 매칭 매니저하고 상의하면서 이 성혼이 되려면 특히 여자들은요, 중간에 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중매쟁이가 있어야 편해요. 일반 회사처럼 프로필만 오케이 되면 전화번호 주고 나면 아무 개입도 안 하는 그렇게 해서는 결혼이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성혼 관리까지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결혼에 대해서 정말 성혼이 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 일반 결혼정보회사에 횟수로 가입했다가 안 되신 분들, 그런 분들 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